안녕하십니까. 저는 최우석 군의 아버지입니다. 정말 반갑습니다. 바쁘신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오늘 새롭게 출발하는 저희 자녀들 결혼식에 참여해 주신 친지분들과 하객 여러분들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먼저 귀하게 키우신 따님을 저희 집안에 보내주시며 이 결혼식이 있기까지 세심하게 신경 써주신 사돈댁에 거듭 감사드리겠습니다. 우석아, 오늘 예쁘고 선녀 같은 며느리, 아니 딸을 얻게 되어 너무나 기쁩니다. 우석아, 세희야, 두 사람 결혼식 진심으로 축하한다. 오늘 백년계약을 맺음으로써 부부가 되어 가정을 꾸려 나가게 되었구나. 부부는 사랑이다. 사랑이 가득한 가정은 행복하단다. 사랑은 바위같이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다. 빵과 같이 늘 새롭게 다시 만들어가야 한다는 명언이 있듯이 사랑과 행복은 그저 생기는 것이 아니고 둘이 서로 만들어 나가는 것이다. 부부는 일심동체, 즉 한마음 한몸이라 한다. 진정한 마음, 따뜻한 마음으로 서로를 아끼고 감싸주면서 이해와 배려로 사랑을 키워나가길 바란다. 모진 풍파와 어떤 난관에도 흔들리지 않고 뽑히지 않는 사랑의 나무가 되어주길 바란다. 그러기 위해서는 건강이 절대적이다. 젊다는 이유로 건강을 무시하지 말고 끼니 잘 챙겨 먹고 건강 체크 가끔 하여야 한다. 그리고 한 조각의 빵이라도 귀할 줄 알아야 한다. 또한 위를 쳐다보고 부러워하지 말고 아래를 보고 멸시하지 마라. 한 풀의 쌀알을 모으고 모으면 한 대가 되고 한 말이 되어 나중에는 한섬이 된다. 이렇게 곳간이 불어나는 것을 보면 자신들도 모르게 희망이 샘솟고 미래를 설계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 든든한 경제는 든든한 사랑을 못지않게 가정의 버팀목이 된다. 명심하길 바란다. 마지막으로 양가 부모님께 대한 관심에 소홀하지 말길 바란다. 오늘 우석이와 세희가 많은 일가 친지와 하객 여러분들의 축복을 받으며 백년계약을 맺게 되어 정말 감개무량합니다. 다시 한번 여러 친지분들과 하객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